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전드TV 쿠키워즈 쿠오븐 단톡방을 저번에 만들었었잖아요. 근데 모르고 삭제를 했어요, 엄마가. 네. 저번에도 모르고 삭제했었는데 이번에도 또 삭제했으면 또. 그래서 다시 만들었는데 일단 벌써 9명이 들어온 상태고, 예, 네. <laughs> 전에 있으신 분들 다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댓글에다가 그 쿠키워즈 쿠오븐 단톡방 링크 남겨둘 테니까, 아, 그리고 자유 채팅방까지 만들었어요. 그것까지 이제 남겨둘게요. 웬만하시면 그냥 여기에 들어오시는 게 너무 나을 거예요. 자유보다는. 그냥 뭐 아무거나 얘기하고 싶을 때는 자유에 들어오시면 되고요. 예, 알람은 꺼놓으시기 바랍니다. 많이 올 수도 있으니까 알람은 꺼놓으시고. 자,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죠. 댓글 링크 꼭 확인하세요. 빠이.